자, 제가 저번에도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초전도체 끝난 거 없다고 아직. 이거 시작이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잖아요. 세력들은요, 이런 거 진짜든 아니든 터트리면요, 이거 꽤나 오래 갑니다. 한 달 만에 끝나고 그런 게 아니에요. 신성 델타테크가 아무리 신성 ST 상장 때문에 각광을 받지만은 초전도체에 관해서는 얘들이 대장이잖아요. 그래서 얘들이 계속 이제 준비를 하는 거죠. 아무튼 간에 진짜 여러분들 초전도체 끝난 거 아닙니다. 그러면은 신성 델타테크는 솔직히 많이 올라서 우리가 좀 먹을 수 있는 게 적어요. 그러면은 어떤 거 선택해야 돼요? 서남, 파워로직스 둘 중에 한 개 선택해야 되죠. 그럼 당연히 우리는 파워로직스를 선택해야 돼요. 차트가 증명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면은 이제 급등을 더 많이 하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저번에 이거 분명히 한 번으로 안 끝난다, 이런 거 한 번 더 뜬다, 최소 16,000원, 14,000원까지는 한 번 더 찌르고 끝나면 끝났지 이거 계속 갈 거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제가 그래서 언제죠? 딱 여기 60, 121선 근처, 조금 제가 예상한 것보다 한 500원 더 빠졌어요. 제가 예상한 것보다. 근데 7,500선에서는 웬만하면 우리가 매수를 해야 된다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저는. 어차피 파워로직스의 자기 자리는 거의 여기 부근이긴 한데 이미 매물대를 위에 크게 좀 어느 정도 올렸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내려갈 확률이 거의 적다. 근데 실제로 여기를 올렸던 매물들이 이 보시면요, 그렇게 많은 매물이 아니에요. 끼키야 유통 비율에 얼마예요? 한 6% 정도? 6%만으로 요렇게 올렸어요. 진짜 실제로. 맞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있는 애들이 어떻게 해야 되죠? 매도를 하지 않는 이상은 요거 크게 박살 안 난다. 그런데 또 매물대가 가장 많이 몰린 데가 여기에요. 8,000원 선이기 때문에 제가 7,500선 왔을 때 매수를 외쳤던 거죠. 내려갈 확률 상당히 적습니다. 요 밑에 있는 애들은 못 팔아요. 이 팔았으면 이때 팔아야겠죠. 못 판 애들이에요. 기업이 가진 뭐 이제 주주지분 뭐 이런 거일 수도 있겠죠. 아무튼 간에 항상 주식은요, 과거의 일을 한 번 더 반복을 한다. 그리고 또 이제 수급을 보시면요, 지금 어제 같은 경우도 그렇고 외국인들이 슬 돌아왔어요. 꽤나 많은 물량이 한 방에 들어왔죠. 그러니까 요런 애들이 지금 다들 빨간 게 다 찍혀있다고 한들 이거를요 한 번에 이제 이 정도 찍혀서 이제 슬 살 때가 됐다는 거죠. 이거 다 세력 아니에요, 외국인들. 맞잖아요. 외국계 창구, 국내 계좌가 외국계 창구에서 거래만 해도 다 외국인을 찍힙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이 가장 이용을 많이 하는 게 외국계 창구예요. 이번에 8개 종목 하한가, 5개 종목 하한가 나온 거 다 싹 다 모였어요. 똑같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이 이 기타 법인보다는 요 외국인 물량을 집중해야 되는데 갑자기 팔고 있다가 좀 매수 물량이 좀 들어왔다. 근데 지금 파는 거 보세요. 이거 페이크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부터는 여러분들이 정말로 뭔가 그걸 해야 돼요. 좀 심리 싸움을 하셔야 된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아무튼 이 여기서부터는 저는 가긴 가기 때문에 지금 진입 못 하신 분들은 조금 빠질 때 사세요. 한번 살짝 빠질 거예요, 분명히. 자, 한번 빠질 거기 때문에 좀 기다리시면 될 것 같아요. 또 아무튼 또 하나 또 제가 중요하게 말씀을 드리면요.
미국이란 얘기가 나왔기 때문에 미국에서 아, 우린 초전도체 모른다라는 얘기 하기 전까지는 아마 어느 정도 유지를 할 거기 때문에 들어가시더라도 이게 등가폭이 너무 커요. 진짜 이거 진짜 깡다구 좀 센 사람 아니면 못 들어갑니다. 맞죠? 추가 매수를 하실 거면 제발 좀 계획적으로. 그리고 혹시나 지금 요 끄트머리에 매수 진입하신 분도 있겠죠? 7,000원까지 또 오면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거의 한 7,500원 혹은 8,000원 선까지 내려오면 매수를 하던가, 진입을 아니면은 차라리 9,500원 돌파 매매를 시도하시던가. 이게 떨어질지 올라갈지는 지금 정말 애매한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더 이상 못 올리는 거예요. 특히 또 지금 여기 부분이 60일선에 걸쳐있기 때문에 차트가 보세요. 딱 눈치 싸움 중이에요. 위에 안착되면 그대로 사서 매수하면 되는데 아직 결과가 안 나왔어요. 맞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선 조금 여러분들이 기다렸다가 여기를 못 뚫고 빠지면은 다시 싸게 사면 되고, 혹은 여길 뚫고 간다 그러면은 다시 그때 들어가도 늦지 않다. 제발 계획적으로 가셔라. 주식은 만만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뭐 그것도 그렇고 제가 또 이제 뭐 여러분들에게 또 도움이 될 만한 게 좀 없을까 좀 생각해 보다가 그냥 제가 알고 있는 거 싹 다 퍼드리자 하라는 생각에 제가 여러분께 또 엄청난 걸 또 공유를 해드릴게요. 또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해야 돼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셔야겠죠. 자, 이게 뭐냐면은 이제 제가 만든 검색기 세팅 자료예요. 휴대폰에서도 볼 수 있고 컴퓨터에서도 볼 수 있는 전자책 파일입니다. 이거 여러분께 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제 단타 검색기, 스윙 검색기, 중장기 검색기 다 제가 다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이거 보시면은 이제 세팅할 수 있는데, 우선 제가 자세한 설명을 좀 드리기 전에 제가 소통방도 하나 운영 중이에요. 이렇게 보시면은 구독자 소통 매매방 있죠. 제가 이렇게 소통방도 운영 중인데 보시면은 이제 제가 또 종목도 드려요. 이렇게 종목도 저희가 막 드리고 있고, 어떤 종목 사셔라. 그리고 수익 나면은 어떻게 하죠? 자, 매도합니다 하고 여러분들 우와 좋다, 매도요, 감사요, 막 이렇게 다른 이제 종목들도 매수 매도 할 수 있도록 좋은 종목도 알려드리고, 그리고 그 외에 다른 분들 질문을 정말 많이 해요, 진짜. 질문 정말 많이 합니다. 자, 그래서 뭐 이런 이제 시황 정보 여러분들이, 자, 이거 한마디만 할게요. 여기 들어오시면은 돈을 벌 수밖에 없어요, 진짜. 그래서 많은 분들이 소통을 하고 계신데 이렇게 또 종목도 나갔죠. 그러니까 또 제가 또 라이브 방송도 항상 진행을 해요. 라이브 방송. 라이브 방송 하면은 라이브 방송 들어오셔라. 라이브 방송 진행 예정입니다. 미리 여러분께 공지도 드리고, 그리고 공모하는 종목이 있죠. 그런 것도 바로바로 여러분들 질문하시면은 답변을 다 해드려요. 어떻게 진행되는지, 어떤 종목이고 이거는 상장되면은 어떤 식으로 흘러갈 거다 등등 예측치 이런 거 다들 알려드리기 때문에, 자, 오시면은 여러분들 궁금한 종목도 물어보면은 바로바로 알려드리고, 맞잖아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진짜 이 소통방 들어오세요. 제가 원래 여기는 이제 이전에 그 영상 설명란에 제가 그걸 올려놨어요.
뭐죠? 이제 그 링크죠, 링크. 이 링크를 올려놨는데, 그러니까 링크를 올려놨는데 문제는 뭐예요? 링크를 올려놓으니까 그냥 광고업자들이 막 들어오는 거예요. 그리고 막 방을 그냥 광고로 도배를 해버리죠. 지운데 미쳐버릴 뻔했어요, 진짜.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들어오고 싶은 분은 이제 뭐 링크를 이제 없애고 그냥 정말 들어오고 싶다 하신 분들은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있죠. 여기에 저에게 어떻게, 자, 세 글자 카톡방 이렇게 세 글자만 적어서 저에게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어떻게 한다? 이제 초대 링크를 바로 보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좀 여기 들어오시고, 여기 여러분들 들어오시면은 제가 한 개 말씀드릴게요. 정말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알아갈 거다. 그건 제가 확신 있게 말씀드릴게요. 그러니 꼭 여러분들 들어오셔야겠죠. 무튼간에 이런 이제 검색식을 한번 다시 설명드릴 건데, 이 책자도 여러분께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대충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어떻게 세팅한지 하나하나 나와 있어요. 이 검색식을 어떻게 세팅해서 어떤 걸 추가하고 하나부터 끝까지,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나와 있어요. 진짜 보시면은 이거는 단타 검색기 보시면은 이제 시초가 단타 검색기도 있고 장중 단타 검색기도 있고, 이렇게 해서 어떤 거 세팅 어떻게 하시면은 나온다 정확히 다 써놨어요. 막 밑에 보면 스윙 검색기 있고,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은 여러분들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전자책으로 만들어놨으니까 파일로 핸드폰 PC에서 보시면서 이걸 접목시켜서 당연히 여러분들 종목 골라내는데 도움 많이 되시겠죠. 그래서 이거를 제가 따로 그냥 보내드릴 거예요. 정말 간단하게 파일만 보내드리면 되니까. 그래서 이 검색식 파일 받고 싶으신 분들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뭐라고 써야 돼요? 이 검색기잖아요. 그냥 간단히 검색기, 이렇게 검색기 세 글자 적어서 저에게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바로 이제 이 파일을 바로 이제 보내드릴 거니까, 대신 여러분들 이거 받으시면요 절대로 남들에게 유포하지 마세요. 어디 온라인에 올리거나 이게 워터마크 들어갔기 때문에 저작 걸려요. 그래서 진짜 그때는 저도 화낼 겁니다. 진짜 아시겠죠? 아무튼 유포하지 마시고 혼자 간직해서 보셔서 투자 열심히 하시기 바랄게요. 그리고 여기서 끝이면 조금 섭해요. 하나를 또 여러분께 드릴 거예요. 보시면은 이제 요게 투자 교과서예요, 여러분들. 투자 교과서고 실제로 판매하고 있어요. 이렇게 보면은 보이시죠? 투자 교과서고 이렇게 실제로 판매를 하고 있는데 비싸요, 생각보다 진짜. 근데 사람들이 많이 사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여기 실제로 딱 보면요, 정말 강력 추천한다, 퀄리티가 말이 안 된다, 전문가의 정성이 느껴진다, 이런 식의 후기도 있고, 엄청난 양의 많은 주식책을 봤지만은 실제로 바로 실천에 가능하게 도와주는 이런 책은 자기는 본 적이 없다. 주리인데도 이런 책 그대로 이 책 그대로 하면은 돈 벌 수 있을 것 같다 등등. 이 가격에 이 퀄리티면은 진짜 거저라고 생각한다. 이런 책을 실제로 판매하고 있어요. 그런데 또 우리 구독자분들은 제가 또 그냥 보내드려야겠죠. 그래서 이제 뭐 보내드릴 거예요. 걱정 마시고 여기 보시면요, 책에 뭐예요?
차트입니다. 목차고 이제 뭐 경제 상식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거는 그대로 아실 것만 적어 놓으셨고, 그 다음에 차트 공부하면 돈을 벌 수 있을까 진짜, 그리고 경제 용어 등등 이제 차트를 우리가 실제로 봤을 때 재료와 함께 조져야 된다, 흔히 말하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방법들, 또 어떻게 하면 수익이 나는지 실전 매매 꿀팁 다 적어놨어요. 그러니까 이것만 보면은 웬만하면은 돈을 잃지는 않는다. 그래서 이 책 제가 또 어떻게 하죠? 파일로 문자로 보내드리겠죠. 어떻게? 자, 그럼 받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여기에 간단히 이제 이게 책 이름이 보세요, 여러분들. 투자의 교과서예요. 투자 교과서. 그러니까 어떻게 여러분들은 그냥 세 글자 간단히 교과서 세 글자만 적어서 문자 저에게 어떻게 하죠? 남겨주시면은 바로 파일 발송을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보시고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되죠? 꼭 투자에 성공하셔야겠죠. 아까 또 제가 한 번 더 말씀드렸지만은 제 소통방 웬만하면 꼭 들어와 계셔라. 정말 책에서도 없는 내용들, 그리고 흔히 말하는 증권방송 다들 보실 거예요. 증권방송 뭐 다른 뭐 정말 지식 없는 유튜버들 많아요. 생각보다 유튜버에. 그런 사람들이 말 못하는 그 쉽게 여러분들이 쉽게 접하지 못하는 정보들을 여기서는 다 확인할 수 있다. 그냥 여기 들어오면은 여러분들 돈 벌 수 있다. 이것만 말씀드릴게요, 진짜. 그래서 여기 어떻게 들어와요? 아까 말씀드렸죠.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여기에 간단히 자 카톡방 이렇게 세 글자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여기 들어올 수 있는 링크와 또 이제 비밀번호 걸려있겠죠. 당연히 방에 그 비밀번호 함께 남겨서 들어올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아시겠죠? 지금까지 이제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카톡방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